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그분의 뜻과 계획하심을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해요. 이번 수련회를 통해 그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길 소망합니다.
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 핸드폰만 보게 돼요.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. 다시 일어서고 싶어요.
혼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요. 혼자서는 쉽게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. 수련회를 통해 함께할 동역자를 만나고 싶습니다.
내 스스로가 맘에 들지 않고 모든 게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요. 나는 왜 이런가 싶고 실패감만 가득해요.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은혜 받은 사람으로 다시 회복하고 싶어요.
혼자 기도하려고 노력하는데도 좀처럼 잘 지켜지진 않네요. 교회 가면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마저도 없어져서 너무 속상합니다. 수련회를 통하여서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.
늘 하나님을 우선하겠다고 고백하지만 삶 속에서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아요. 이번 수련을 통해 회개하고 새롭게 거듭나고 싶어요.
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싶은데 세상의 방식에 익숙해서 그 사랑을 오해할 때가 많아요. 이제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고 싶어요.
우리는 다시 일어서고 싶은 청년입니다.